안녕하세요. 뚜벅뚜벅 하이킹하는 뚜벅이입니다. 저는 오늘 오전에 올레 12코스를 완주를 끝냈고요. 지금은 오후 1시인데 지금부터는 올레 13코스를 걸으려고 합니다. 제주올레 13코스는 용수포구에서 출발해서 용수저수지에 들렸다가 특전사 숲길이라는 곳을 걷게 될 줄 알았는데 특전사 숲길을 지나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쫄은 숲길과 고목나무 숲길, 그리고 고사리 숲길을 걷게 됩니다. 이런 숲길들을 걷고 나서 낙천리 아홉굿 마을에 있는 낙천의자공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중간 스탬프를 찍게 될 거예요. 그 이후에 낙천잣길과 용선달리라는 샘물을 만나고 뒷동산 아리랑길을 걸어 저지오름 근처까지 간 다음에 그 저지오름을 정상부 둘레길로 한 바퀴 삥 둘러서 정상까지 들렸다가 내려와 오늘의 종착지인 저지예술정보화마을까지 오는 총 15.9km의 코스예요. 이렇게 첫 번째 스탬프를 찍었고요. 저는 1시에 출발을 해요. 그리고 오늘은 펜션을 잡아놨어요. 저지예술정보화마을 근처에 박할 곳을 딱히 이제 찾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펜션을 잡아서 숙소에 머물 예정입니다. 13코스는 이렇게 마을을 따라서 쭉 중산간지대로 올라가는 코스예요. 그 13코스 가는 길에 순례자의 교회라는 게 있어요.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일 수도 있는데 제주 올레가 생기고 나서 올레꾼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교회래요. 지금 눈앞에 진짜 작고 아담한 교회가 하나 보이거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용수 저수지 지나가게 될 거예요. 용수 저수지는 인공 저수지인데 습지 생태계를 갖고 있고 겨울에는 철새들도 날라온대요. 와, 여기 고병원성 AI 철새 도래지 출입 통제. 여기 들어가는 길을 막아놨어요. 그래서 안에를 볼 수가 없겠네. 다행히도 아까 거기서는 저수지 볼 수 없었는데 이렇게 쭉 걷다 보니까 저수지 볼 수 있어요. 저쪽에 철새 같은 게 보이는데 저쪽으로 좀 더 가볼게요. 뭔가 새들이 둥둥 떠다니는 것 같긴 한데 어떤 새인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잠깐 해가 떠서 물도 반짝반짝하고 저수지 되게 넓다. 되게 예뻐요. 여기 색깔이 뭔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되게 쨍한 느낌이 있어요. 이제 곧 특전사 숲길에 갈 것 같아요. 지도를 확인해 봤는데 이 왼쪽 편에 특전사 숲길이 있고, 근데 올레 리본은 이 길에 있어요. <laughs> 뭐지? 여기가 특전사 숲길인 건가? 와, 어떻게 된 거야? 아무래도 특전사 숲길은 이렇게 옆에 이렇게 지나가는 건가 봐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특전사 숲길 말고도 이 이후에도 막 쪼른 숲길, 고사리 숲길, 고목나무 숲길 이렇게 숲길이 많아가지고 괜찮을 거예요. 드디어 숲길이 나온 것 같습니다. 숲길로 갈게요. 따다다단딴 따다다다. 이곳은 쪼른 숲길입니다. 왜 쪼른 숲길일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쪼른 숲길 정말 순식간에 끝나버렸어. 조금해서 쪼른 숲길인가 봐요. <laughs> 정말 1분 만에 걸었어요. 이제 다음은 고목나무 숲길입니다. 이건 뭐지? 완전 보라색 천국이에요. <laughs> 이게 뭘까? 양배추가 너무 자라서 이렇게 됐나? 고목숲길에 도착했습니다. 수령이 오래된 큰 고목이 눈길을 끄는 숲길이다. 제주올레가 이 길을 새롭게 내면서 고목숲길이라고 이름 지었다. 제주올레 감사합니다. 고목을 찾으면서 가야지. 아직은 고목이 보이지 않습니다. 좀 나이 들어 보이는 나무를 하나 찾았어요. 와, 멋있다. 담쟁이 덩굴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가지고 멋있어요. 그 숲길을 걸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억새도 이렇게 많고 소나무 진짜 많아요. 이쪽에 큰 나무들이 있다. 쟤는 확실히 나이가 많아 보여요. 나무를 찾아서 보는 재미가 있는 숲길이에요. 우와, 여기도 어르신 나무가 계십니다. 어르신 나무예요.
되게 키가 커요. 뭔가 이 나무들이 마지막으로 고목나무 숲길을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고목나무 숲길을 지나면 고사리가 많아서 고사리 숲길이라고 제주 올레에서 이름 붙인 고사리 숲길도 있어요. 고사리가 얼마나 많길래. 아스팔트 길을 걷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런 고사리 숲길 간세가 나왔어요. 여기가 고사리 숲길 입구예요. 고사리가 얼마나 많은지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고사리. 고사리 진짜 많다. 고사리 진짜 많아요. 저 안쪽에 다 고사리야. 와, 여기 진짜 고사리 천국이에요. 사방팔방이 고사리예요. 근데 길진 않아요. 한 1분 정도? 고사리 숲길. 이제 숲길은 다 지나왔고요. 이제 낙천리 아홉굿 마을로 가는 길이에요. 낙천리 아홉굿 마을은 아홉 굿에서 굿이 샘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막 굿 이런 게 아니라, 샘이란 뜻이고, 그래서 9개의 샘물이 있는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거기 낙천리 아홉굿 마을에 있는 낙천리 의자공원에서 중간 스탬프도 찍을 거예요. 낙천리로 가는 길은 이렇게 조금은 위험하지만 아스팔트 길을 걸어가야 해요. 마을에 들어오니까 바람도 잠잠해지고 엄청 따뜻해졌어요. 이렇게 마을길을 따라서 걷다 보면 낙천 의자공원이 나올 거예요. 낙천 아홉굿 의자 마을입니다. 저렇게 또 엄청 크게, 와, 와, 대단하다. 와, 의자에 대한 열정이 느껴집니다. 방금 여기가 저거흘, 저갈물이라는 곳이래요. 이 연못은 원시림이 우거진 아득한 옛날 자연적으로 형성된 빌레 웅덩이에 물이 고여 짐승들이 물을 먹기 위해 찾았으며 멧돼지들에 의하여 연못이 넓어졌대요. 선인들에 의하여. 그래서 저거흘이라 명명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 이 설명을 듣고 나니까 조금 또 다르게 보입니다. 이렇게 물을 마시던 동물들 이렇게 조각을 해놨고, 이게 그런 역사를 가진 곳이었군요. 이제 중간 스탬프를 찾으러 가고 있어요. 어디 있으려나? 아홉굿 체험 휴양마을. 나인굿. 굿.
짜잔, 대망의 13코스 중간 스탬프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스탬프를 찍었는데 뭔가 다르죠? 다른 데는 다 양각이었는데 얘만 음각이네? 의자공원을 한번 구경을 해보고 가려고요. 어디 있지? 여기 안내도가 있습니다. 1번으로 가야 돼. 비록 원래 코스에서 조금 벗어나지만 저 의자공원이 너무 궁금해서 보고 가야겠어요. 지금 낙천 의자공원에서 바로 앞에 있는데 일단 진짜 큰 의자가 있고요. 진짜 3층 높이의 문을 만드셨네, 의자로. 안에 들어가면 가지각색의 의자가 있대요. 이 의자 문 안에도 이렇게 의자들이 하나씩 다 배치가 되어 있어요. 카페도 있고요. 의자마다 또 막 글귀 같은 것도 써 있네요. 여행이란 새로운 눈을 갖는 일. 별을 보여주는 하늘에게. 이 의자, 루피 마크가 그려져 있는 이 의자에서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Live with your past has no future? 무슨 뜻이지? 의자공원에서 아주 잠깐 쉬었어요. <laughs> 갈 길이 멀어서. 이제 원래 코스로 돌아왔어요. 제가 어제 낙천리 아홉굿 마을을 지나길래 살짝 마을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9개의 샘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전부터 이렇게 물맛이 좋기로 유명한 동네였는데 여기서 대장간 사업이 제주에서 처음으로 시작된 곳이기도 하대요. 그래서 대장간에서 쓸 점토를 파내느라 9개의 큰 구멍이 생겼는데 거기가 이제 샘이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쪽에서도 의자공원 볼 수 있었어. 원래 코스로 오셔도 의자공원 1부는 보실 수 있어요. 차라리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으면은 더 나을 뻔도 했네요. <laughs> 이제 낙천잣길입니다. 낙천잣길. 낙천잣길은 화산 폭발에 의해 저지악과 이악 등이 형성될 당시 흘러내린 돌무더기를 농토로 조성하는 과정에 용선다리와 낙천리를 연결하는 통로가 만들어져 농공산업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여 왔음. 이곳이 낙천잣길이로구나. 돌담이 되게 탄탄하게 쌓여져 있어요. 몇 겹으로 이렇게. 역시 의자마을답게 여기저기 의자가 있습니다. <laughs> 길 너무 예쁘다. 여기도 약간 곶자왈 느낌이에요. 바닥에 돌도 많고 덩굴들도 있고 나무도 막 이렇게. 우와, 어디까지 갈까? 여기까지 가지. 낙천잣길을 지나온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코스 공부했을 때는 이 낙천잣길 지나서 용선달리 물통이 있었거든요. <laughs> 한번 가보. 또 숲길이 나왔어요. 우와, 와, 길이 너무 앙증맞아. 엄청 낮은 아치가 있어요. 하지만 나는 문제없이 통과할 수 있네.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laughs> 우와, 이쪽으로 온다. 우와, 무서워. 안녕. 나도 먹을 거 없는데 만져봐도 돼? 아, 어떡해. 너무 착하잖아. <laughs> 안녕. 짜잔, 용선달리입니다. 이 용선달리가 한경면 중산간 4개 마을의 설촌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4개의 마을이 이제 설립된 곳인 건데, 처음에는 여기 구멍목이라는 큰 구덩이에 있는 물로도 사람들이 먹고 사는데 충분했는데 계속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이제 물이 부족하게 됐대요. 농사도 지어야 되고 가축도 먹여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떤 돈이 많으신 분이 땅을 사서 이렇게 샘을 팠대요. 그래서 총 6개의 샘을 팠는데 4개는 식수로 사용하고 2개의 샘은 가축이 먹는 물과 목욕물로 사용했대요. 지금은 이렇게 삥 둘러본 4개만 남아있어요. 이제 용선다리를 지났으니 뒷동산 아리랑길을 걷게 될 거예요. 뒷동산 아리랑길은 이렇게 저지 오름까지 구불구불 아리랑처럼 가는 길이라고 합니다. 이 길의 끝에 이제 저지 오름이 있을 거고, 저지 오름만 올라서 한 바퀴 돌고 내려오면 저지 예술 정보화 마을에 도착을 할 거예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저지 오름입니다. 저것만 넘어가면 돼요.
저지오름 주차장. 오는데 너무 힘들어서 막 혼자 노래 부르고 <laughs> 소리 지르면서 걸어왔어요. 저지오름이 정상에 올라가면 풍광도 예쁘지만 가는 숲길이 되게 예쁘대요. 그래서 저 숲길을 좋아하니까 그래도 힘내서 신나게 걷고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3km 지점이다. 이제 2.9km만 더 가면 돼요. 3km. 둘레길. 이렇게 둘레길을 한 바퀴 삥 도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았었거든요. 그러면 많이 안 올라갈 수도 있겠다. 그런 기대를 해본다. 무덤이 양 사이드에 지금 이제 날도 점점 어두워지는데 무덤 있으니까 또 으스스하네. 이제 숲길이 나왔는데 되게 예뻐요. 짜잔! 와, 제가 지도를 보니까 올레길은 여기 정상 둘레길이에요. 네, 정상 둘레길을 한 바퀴 돌아서 내려와요. 네, 자, 간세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 간세가 하나 있어요. 제주도에서도 손꼽히는 아름다운 숲이래요. 닥나무가 많아서 닥물오름이라고도 불렸다. 저지가 닥나무의 한자식 표현이구나. 너무 좋다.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지오름 오르는 길은 이렇게 돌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의 돌계단이에요. 여기서 어느 방향으로 돌면 될까요? 지도를 보니까 어차피 여기로 다시 되돌아와야 돼서 어느 방향으로 돌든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제 한 바퀴 돌아서 내려간 다음에 저지 예술정보화 마을로 가면 됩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요. 오! 진짜 숲이 아름다워요. 되게 울창하고 예쁜 숲길이에요. 정상 가는 게 400m. 뭔가 400m 넘게 걸은 것 같았는데 정상부 안 나와서 진짜 메비우스의 띠에 빠진 줄 알았는데 의심하는 순간 나타났습니다. 드디어 저지오름 정상입니다. 전망대를 한번 올라갔다 와볼게요. <laughs> 저 처음으로 한라산 보는 것 같아요. 전망대 같은 데 올라와서. 드디어 보입니다, 한라산.
여기 이렇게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전 이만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는 길. 저지오름을 끝냈습니다. 이제 눈앞에 마을이 보여요. 저지오름만 내려오면 종착지 스탬프까지는 금방이라서 순식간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식당도 있고 드디어 도착했어요. <laughs> 이제 대망의 13코스 종점 스탬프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짠! 13코스 끝! 와, 진짜 힘들었다. 드디어 길고 긴 12, 13코스를 끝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14코스랑 14-1코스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오늘은 숙소에서 자요.